하는 28일 포항지진 낸 곳에서 직접 일을 주세요. 출장와도 못 돕게 괴롭히는 세력들이 세계수통에 일 가면 데려가서 고문하기도 하니 꿈이나 어떤 것으로 사인 주세요. 무섭습니다. 무섭어요. 꿈이나 뭐 그런 걸로 뭐 돈 벌 만한 일 그런 거에 다른 그런 게 없습니다. 또 대리소 나가면은 또 괴롭히는 것들 데리고 가갖고는 이지시키고 째지시키고 사람 가지고 놀고 해. 아, 진짜 그런 거 당하니까 미쳐버리는. 집에서도 지금 계속 얘네 하는 짓이 뭐냐면은 사람 벌레 치고 벌레 보조당 벌레. 아, 진짜 이거 벌레 같은 거에 바퀴벌레 이거 지금 이렇게 넣어놨는데 막 바퀴벌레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은 여기 구멍으로 못 빠져나오게 하려고 해. 바퀴벌레 뚜껑 열면은 바퀴벌레가 이렇게 가둬놨는데 밖으로 올라오지 않습니까? 근데 못 올라오게 하려고 이렇게 팍팍팍 찍는 이런 짓거리 하는 거예요. 지금 2층이나 옆집에서 지금 저한테 그런 짓을 하지 않습니까? 아, 솔직히 벌레한테 그런 거, 바퀴벌레한테 그런 거에도 막 좀 불쌍하다는 생각 들고 막 그러면 쟤네들은 전혀 그런 게 없단 말입니다. 사람을 사람 취급을 안 하고 그렇게 괴롭혀야 되는 그런 것들이 끌고 가서 괴롭히고 그러는데 자기들이 힘이 있죠. 국가기관이나 뭐 어떤 세력이었고 돈이나 힘이나 권위 뭐, 무기나 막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그딴 식으로 괴롭혀야 되고 그런 거 아닙니까? 생리현상 조종하고 몸이랑 생각이랑 그런 것들 다 조종하고 막 그런 힘 있는 자들이 사람을 사람으로 안 보고 지금 벌레 취급하듯이 벌레보다 못하게 보고 사람 지금 가지고 놀고 있지 않습니까? 일하는 곳이나 집이나 아주 더러운 상황입니다. 올라가면 이렇게 아예 찍어대네 그런 것이고 사람 그 통제하려고 하는 그런 거지 않습니까? 여기가 통제선이라면은 이 밖으로 못 기어 나오게 하려고, 그리고 가둬둔 여 안에서 자기들이 정해놓은 이 통 안에서 살게끔 만들려고, 예, 그런 짓들 하고 있습니다. 참 진짜 세상에 어렸을 때 몰랐던 것들 이렇게 세상 이런 식이라는 거 알게 되고, 아, 갈수록 짜증나고 바퀴벌레죠. 인생이 바퀴벌레 같은 겁니다. 그 기독교인들 하나님 안 믿는 나라에서 하나님 믿으면 바퀴벌레처럼 가둬두고는 그 노예처럼 부려먹기는 하되 자기들 그거 하기는 하되 가지고 노는 거죠. 꼴 보기 싫으니까 어디다 가둬놓고는 그거 하던가. 바퀴벌레 같은 인생들이 많죠. 보기는 싫고 이렇게 가둬놓고는 그거 하고 나오면은 찍어대고. 아, 더러운 인생.
그 날씨 같은 거 다 누가 조종한다고 방송에서 나오는 그런 것이 어디 있습니까? 영화나 영화에서나 나오지. 그 용왕갑다 그렇게 하고 뭐 일기예보 그런 데서 날씨 조종하는 곳이 있어서 날씨 조종하는 곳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런 식으로 터쳤습니다. 그렇게 말합니까? 안 하지. 그렇습니다. 뭐. 아, 징글징글한 거 진짜. 씨. 아, 진짜 일 안 나갈 거예요. 나 진짜 그 실종자 그리기 안 돼서 주락해야지. 진짜 씨, 대기조 나가면 진짜 짜증나갖고. 아씨, 꼴 보기 싫은 것들 만날라 하기 미쳐버겠네요. 어떻게 2층에서 바닥 찍어대고 그런 것들을 또 붙일 수가 있습니까?
오늘 불이 난 현장을 보겠습니다. 인천의 폐기물 처리장 그리고 동두천
28일 불났다가 28일날.
이고 나서.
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어 강해 진화 작업에 어려움을 겪고 불이 번진 것으로 보입니다. 인근 주민들은 이 업체가 에서 우편을 겪어왔다고 경기도.
왜, 인천 동두천 폐기물 처리장소 불났다간데, 뭐, 모르겠습니다. 다 보긴 했는데, 뭐, 닮은 뭐, 그런 건 아예, 연관되는 뭐 그런 것이, 내가 이랬던 거랑 연관 있는 것 같다. 그런 뭐, 그렇게 생각되는 것이 안 보입니다.